출발!
아, 여기 집도 있구나. 좀 다 이뻐. 여기다.
도착! 모르는 척이던데, 건물이. 이거다.
여기 왜 찍는데? 이거 차 찍지 마세요.
차 안 찍어요.
아,
아, 이거 부동산에 나왔어요?
이거 마음대로 찍지 마세요.
아, 그 차 안 찍어요?
들어가 보자.
이 문이 잠겼네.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니, 밖에만 찍으면 왜 안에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경매 나와가지고요.
아니, 경매 나왔던 밖에만 찍으면 왜 안에 가서 난리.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면 여기까지 오는 거 아니야? 부동산 가봅시다. 네, 뭐지? 브런치 카페 같지 않아? 그치? Coffee and beer. 아, 밤에는 펍으로 운영하나 보다.
건물은 지금 사용 승인 안 난 거고요. 대부업체에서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관련 조사가 꽤 있어요.
아, 또 다른 게 또 있어요?
아, 많죠.
지금 거기에 입주가 돼 있긴 한데 실제 입주한 건가요?
실제 입주한 거 아니죠. 그 금액이겠어요.
아니죠. 네.
그 뭐 유치권이라고 해가지고 돈 못 받은 사람들이 그렇게 넣은 거겠죠, 아마. 그 사람들 꺼지는 거죠. 판다고 하면 12억 이상 팔 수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네네네.
요 정도 건물이면은 받아오면 얼마나 받을 수 있어요?
그런 건 부동산에서 물어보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저희가 그 주인의 프라이버시도 있고 하는데 저희가 이거를 그냥 누군지도 모르는 분들한테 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예.
네. 여기 근처에 다가구 뭐 2층에 투룸 2개, 3층에 투룸 2개, 꼭대기에 원룸 하나, 1층에 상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예. 예. 상가.
그런 거 한 매매가가 얼마 정도 돼요?
네네네. 여기 다 15억 넘더라고요.
15억이 다 넘어요. 아, 방이 그렇게밖에 없는데도?
네.
지금 입찰해 보려고 하거든요.
무슨 뭐 여기 여고요?
요 바로 건너편에 유치권 걸린 거거든요.
아, 얘도 나왔.
네네네. 이게 나온 지 오래됐어요.
아, 저희는 경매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 네.
아, 어떻게 나왔구나.
네네네네.
전 요거만 알고 있었거든요, 이거.
아, 네. 그거는 변경돼 가지고 뒤로 밀렸어요.
예. 어떻게 됐어요? 예, 어떻게 뒤로 밀렸어요.
네. 저거는 만약에 받으면 얼마 정도 돼요? 네.
지금 여기는 20억 넘게 달라고 그럴걸요?
그 20억 넘게 달라고 하지만 실질적인 시세는 네.
아, 여기는 일단 거래된 게 하나도 없어요.
아, 거래된 건 하나도 없어요?
예, 거래된 게 하나도 없어요.
아, 네.
그래서 여기 대략적인 평균 시세는 한 15억 정도, 15, 16억?
네. 15억 정도.
예.
근데 15억은 말도 안 되는 거고 상가가 이쪽이 더 잘 되지 저쪽이 잘 되지는 않는가 보네요.
여기는 상권이 죽었어요.
아, 네네네.
예. 그리고 지으신 분들 보면 제가 알기로는 1층에 상가 안 낸 주택도 있어요. 예, 안 낸 주택, 그게 오히려 다 잘 된 거예요.
네네네네.
괜히 상가 빼가지고 공실로 돌리느니, 예, 그게 잘하신 거라고.
아, 네. 음, 네.
맛집이 들어와서 잘 되지 않는 이상 상가는 안 넣으시는 게 낫죠.
음, 저기 이제 지금 유치권 걸려 있거든요.
네네.
엄청 싸게 가지고 와도 13억에 팔릴지 안 팔릴지는 미지수인 거네요.
만약 13억에 내놓으시려면 여기가 지금 13억인데 안 나가는 이유가 1층이 공실이고 주인 세대가 공실이에요.
네, 네, 네. 아, 여기는 지금 대부분 꽉 차 있어요? 아니면 공실이 많아요?
여기는 거의 대부분 공실이고요.
네, 네.
아시겠지만 여기서 여기까지는 쫙 다 공실이에요. 거의 대부분.
아,
딱 들어오는 첫 인상을 주는 이쪽 왼쪽 라인이 쫙 공실이다 보니까 이미지가 안 좋아요.
네, 네, 네.
어쨌든 1층 상가를 잘 끌어와야 돼요. 워낙 여기가 상가주택 매매가 다 비싸다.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상권이 별로 안 좋다.
저녁에 되면 이게 사람들도 많이 걸어 다니고 해요?
생각보다 많이 걸어다니지 않아요. 여기가 왜냐면 다 10시면 끝나는 업종들이에요.
아, 그러시네. 네. 아, 네. 땅값은 한 700 정도 하나요?
아니요.
더 비싸요?
더 비싸요.
한 750.
지금 이게 2021년도 1월 달에 760만 원에 들어간 건데 지금 이보다 더 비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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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여기가 평당 1,000만 원에 내놔서 죽어도 안 깎아준다고는 하는데 만약에 땅이 있어서 거래가 된다 그러면 900에서 1000 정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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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900에서 1000.
예, 그렇게 나가지 않을까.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물릴 수 있겠네.
이거는 그 매매 안 된대요.